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여다킴 Ultrasound School 2022년 3월 5일 토요일 알초사 단톡방 정리가 되겠습니다. 김수현 선생님 초음파 정리입니다. 우리 김수현 제다이 기사에게 제가 force를 전합니다. May the force be with Dr. 수현 킴. 21세 남성으로 심하부 통증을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복부 초음파상 충수벽 비후를 보이는 급성 충수염으로 추정을 했습니다. 김소연 선생님 의견은 급성 충수염. 초음파상에서의 small bowel이 dilatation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terminal ileum, 요걸 appendix인데, 선생님은 terminal ileum을 appendix로 지적하셨고, 이쪽은 appendix를 또 terminal ileum을 appendix로 오인하셨고, appendix를 terminal ileum으로 그 마킹을 하셨습니다. 이 초음파의 terminal ileum, appendix, appendix는 정상 소견입니다. 그러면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쭉 한번 영상이 많습니다. 요 small bowel, small bowel, small bowel, small bowel이 이렇게 좀 dilatation 됐습니다. 복통의 원인이 아마 bowel, small bowel의 dilatation 같습니다. 여기 small bowel에 내용물이 있으면 고에코고, 내용물에 액체가 있으면, 고형물이 있을 때는 고에코, 고형물이 없고 액체가 되면 저에코로 나옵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면 여기에 small bowel이 이렇게 dilatation, 좀 small bowel이 dilatation입니다. Small bowel. 예. 여기에 appendix로 했는데 appendix 아닙니다. 여기 terminal ileum이고 terminal ileum입니다. Terminal ileum. 여기 appendix가 아니고 여기 appendix입니다. 요거는 terminal ileum입니다. 예, appendix는 여기 있습니다. Right iliac artery입니다. 다음에는 예, 칼라 도플러상에서 예, terminal ileum의 중간에 혈류 신호가 조금 보입니다. Terminal ileum. 뭐 그렇게 dilatation은 심하지 않습니다. 요거 appendix, 요거는 terminal ileum입니다. 요거 전부 다 참 terminal ileum입니다. Appendix는 요쪽입니다. Terminal ileum, 요쪽이 appendix입니다. 예.
다음 영상을 보시면 요거 요 psoas muscle, 요 terminal ileum입니다. Terminal ileum, 요것도 terminal ileum입니다. Appendix 아닙니다. 예, terminal ileum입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칼라 도플라의 terminal ileum의 혈류신호, 요거 terminal ileum입니다. 여기 appendix입니다. 예, terminal ileum을 appendix로 오인하기 쉽습니다. 예, 여기 terminal ileum, 요 terminal ileum입니다. Terminal이 이렇게 구부러지니까 그렇습니다. Terminal ileum도 굴곡이 되면 이렇게 됩니다. 요거 appendix 아니고 terminal ileum입니다. Terminal. 예, 여기에 보시면 여기 psoas muscle이죠. Psoas muscle입니다. 여기 terminal ileum이고 이쪽이 appendix입니다. 여기 앞에 appendix는 정상 소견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봐서는 terminal ileum mild dilatation, small bowel이 dilatation. 그게 복통의 원인은 appendix가 아니고 small bowel의 dilatation이 아마도 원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초음파를 배우시려는 의사 선생님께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USB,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USB를 권합니다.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질환별, 장기별 질환 해설 초음파 USB가 있습니다. 장기별 질환 해설 김일봉 원장 초음파 초심자를 위한 김일봉 원장 ultrasound 교육 USB입니다. USB를 보시면 USB 초음파 전반에 대한 강의, 그 다음 상복부, 하복부, 비뇨기, 갑상선 경부, 복부 초음파까지, 부인과 초음파까지 다 들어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USB, 그리고 장기별 질환 해설 초음파 USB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그 우크라이나, 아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범 때문에 많은 음악가들이 우크라이나를 국가를 많이 연주합니다. 오케스트라뿐 아니고 피아니스트, 각종 연주자들이 우크라이나 국가를 연주하고 있습니다. 네, 전 세계에서 지금 매일매일 매 시간마다 우크라이나 국가가 연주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손열음이가 있는 우크라이나 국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손열음의 우크라이나 국가 한번 들어보게. 손열음입니다. 피아니스트 손열음, 우크라이나 국가. 글자를 <laughs> 영문으로. 손열음이 있는
피아니스트 손열음 씨가 러시아의 침공을 받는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기원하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손열음은 지난 4일 인천 청라 블루노바홀에서 열린 리사이틀에서 우크라이나 국기색인 푸른색과 노란색의 드레스를 각각 1, 2부 때 입고 무대에 올랐습니다. 이날 공연은 우크라이나 출신 피아니스트이자 작곡가인 니콜라이 카푸스틴의 추모 앨범 발매를 기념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렇죠. 우크라이나 작곡, 많은 전 세계 많은 연주자들이 지금 우크라이나 국가를 연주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가, 예. 우크라이나 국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올라가서 중심만 잡았을 뿐인데 땀이 나고 코어가 탄탄해졌어요. 재밌게
Слава Україні!
Ukrainian Male Chorus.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